이게 될까요, 이게?
음?
이 위에 빨간색 꽂아놓고 싶은데 이거를 이렇게 하자.
아,
이렇게 하고 이거랑, 아, 안돼. 이걸로 고정을 해서 올려놓고 빨간색 하나 올리고,
아, 끝나갑니다. 끝나갑니다. 서커스장 튀어나갔습니다.
아!
그냥 빨간색을 빨간색 위에 다시 올리시지.
아, 네.
될까요?
아니요, 그 머리 위에다 그냥 올리시면 되죠.
아, 끝났어. 아, 아닌가? 아.
그죠?
아, 아,
시키 선생님은 수전증이 있으셨던 것이야.
망했습니다.
그, 아, 처참합니다.
망했습니다. <laughs>
처참해.
처참하다.
처참합니다.
처참합니다.
아, 처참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불쌍해.
<laughs> 아, 처참합니다.
지금도 점수가 처참한데.
처참합니다. 자, 점수 계산하겠습니다.
노란색. 네, 점수 계산.
자, 우선은 자, 보겠습니다.
<laughs> 빨간색 뭐야?
우선은 네모난 거 없고요. 이거 6점, 일단 6점 받고요.
네, 6점.
저는 11점이었죠.
18점.
원래 11점이었던 거야.
아, 네, 11점, 17점.
네, 17점. 17점이고 빨간색이 무려 다 1에 다 올라와 있거든요. 그래서 빨간색 2점.
네, 2점.
아, 네, 빨간색 2점.
파란색 땅에다 한 거 2점. 그 다음에 3점.
그리고 무려 말을 했기 때문에 3점이나 받고요.
와.
둘, 셋. 야, 이거 두 배지만 얘가 죽어서 <laughs> 서커스 중에 다 죽었거든요, 지금.
네. 경기장 밖으로 나갔어.
<laughs> 예.
때려쳤어.
그리고 이것도 실패했고요.
사실 얘네도 점수. 와, 밖으로 나왔다.
아, 얘네 없어요. 이렇게만 있어. 이렇게만. 이렇게만.
안타깝군요.
네, 여기도 아슬아슬 있어요.
예.
자, 이렇게 저는 끝입니다. 아, 이것도 방금 쓰러졌습니다.
그, <laughs> 네.
<laughs> 네.
고마워요. 준비.
잠깐만요.
틀어주시죠.
무슨 노래 들으실래요?
뭐, 아무거나 할까요?
징글벨 드시죠. 요즘 징글벨 시즌이잖아요.
그래요?
네, 이거 이렇게 고구마우유님 쪽으로.
캐롤. 네.
그럼 거꾸로 해야지.
기대된다. 고수.
네. 고수, 고수.
헷갈려. 고수 아닙니다.
고마워요.
제가 지금
고수.
지금 자, 일단 1등, 1등.
1등은 곰님이신데.
1등.
아, 그러네. 2등,
아.
자, 갑니다.
2등. 저는 옆에서 연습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준비. 시작.
같은 게 됐네? 다른 거 하려고 그랬는데.
응? 아니요, 여기 시작 안 했어야지.
시작했어.
안 가잖아요.
그러네.
어, 사기꾼.
어?
다시, 다시, 다시.
네,
사기꾼, 사기꾼,
다시, 다시.
이것도, 네, 다시, 다시.
사기꾼, 사기꾼.
다시, 다시.
징글벨 누르시고 시작합니다.
됐죠?
예, 시작하시면 돼요.
자, 저는 먹을 때마다 박수를 쳐야 됩니다.
아, 다시 박수해야죠. 못 눌렀으니까.
얘는 쌓아야 되고, 일단. 아, 뭐가 있지?
박수. 박수가 있죠.
아, 그쵸. 박수! 또 박수!
<laughs> 저 은근히 방해되네, 저게.
이거 엄청 방해돼요.
두 손 다 놔야 돼서.
네.
짜증나.
박수. <laughs> 박수.
박수.
<laughs> 박수.
와, 이게 돼?
네, 돼요. 해봤어요. 아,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가운데.
오.
안 그러면 4점 아니에요.
아니, 상관없어요, 이거. 무슨 소리십니까, 이게.
에이. <laughs> 에이, 가운데 하셔야지.
이러시지 마시죠.
아시는 분이. 박수.
괜찮아. 아직 반밖에 안 늘어갔어.
빰빰빰빰빰빰빰빰.
박수,
괜찮아, 괜찮아.
박수, 박수,
박수, 박수.
괜찮아, 괜찮아.
박수, 박수.
박수.
괜찮아, 괜찮아.
수.
아, 그거 다 무너집니다.
와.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제가, 박수, 저거는 저기서 끝납니다.
와르르르. 와, 오. 대박이다. 예.
보이시죠?
진짜 높이 쌓아야 되겠다, 저.
저기서 끝납니다. 저를 믿으세요, 여러분.
박수, 박수.
박수. 어?
빨간 거 와, 올라가나? 저 위에?
미쳤다. 아니요, 저기 올라가서는 끝나요.
응.
박수. 저 올라가서는 끝나거든요. 네, 아, 아!
야, 야호!
자, 다시 박수 하나 치셔야 돼요.
오!
망했다! 망했다!
기선제비구나.
박수.
엄청 재밌네.
<laughs> 아, 그렇게 돌리면 안 돼요. 이렇게 돌려야 돼요.
음.
말 얼굴 방향이 잘못됐습니다.
아, 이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박수, 박수.
잘못됐습니다, 아직도. 네.
네, 박수. 아, 박수 두 번 치셔야죠. 두 개 올리셨으니까. <laughs> 한 번 더, 다시. 저거 올리셔야 되니까.
망했다, 징글벨, 징글벨.
박수.
야호!
망했다, 망했다, 이건 망했다.
망했다.
아!
<laughs> 박수.
안 돼, 안 돼.
박수. 아, 노래가 끝났습니다.
<laughs> 끝나갑니다. 끝나갑니다.
방금 뚠 하고 끝났거든요. 마지막 거 박수 안 주셨는데 이거 인정해야 됩니까?
끝났습니다.
5점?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아유,
인정해드립니다, 인정.
예,
너무나
아유, 망했어.
인정해드립니다.
불쌍해.
<laughs>
너무나 불쌍해.
망했어. 처참하다. 큰 점수를 노리다가.
점수 계산.
네, 아, 그러니까 마지막 빨간 거 안 났으면 됐는데.
자, 어디 갔지?
아, 빨간 게 패망의 지름길이구나.
예.
점수 계산.
카드는 점수가 아, 이거 3점.
없, 있어요. 3점 하나 있고요.
3점.
1, 2, 3.
그 다음에
말 탄 거 저거 2배. 6점.
말탄 건 6점.
6점.
높으신데 그래도?
그래서 38점.
박수 친 거.
38점.
그 다음에
응.
박수 친 거 5점.
박수친구 5점이고, 이거 2점, 7점,
네, 2점.
7점.
45점.
더 없지 않습니까? 45점 이후로 45점.
네, 더는 없네요.
아, 네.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